안녕하세요. 대한테오TV입니다. 일단 얘네들의 목소리를 만들어봤는데 임시로 만든 헬륨 목소리가
나한테 목소리가 있다고? 아, 잠깐, 이거 뭐야?
네, 대충 이런 겁니다. 방금 말했지만 이건 임시 목소리이기 때문에 헬륨 목소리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진짜로 목소리를 추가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. 일단 목소리를 118개 만들어야 한다는 것부터 멘붕이고 단점도 엄청 많은데 한 가지만 말해드리죠. 제가 보통 장면의 길이를 정할 때 대충 여러분들이 원소불 대사를 읽을 수 있을 만큼 시간을 늘려서 하는데 대사도 만들고 그거 길이 일일이 해서 장면 길이 정하려니까 머리가 터지겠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영상 만들기를 좀 미루는 편이긴 한데 목소리까지 추가하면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다른 영상 만들어도 2, 3일은 걸릴 것 같네요.
원소불은 목소리 없는 게 근본이야.
목소리를 넣을지 말지는 커뮤니티 투표로 정해질 건데 목소리를 넣자는 분들이 더 많더라도 앞으로 낼 원소불 영상 중에 일부만 목소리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텐터TV였습니다.